안녕하십니까, 단테입니다. 아토피 특집으로 오늘은 매일경제의 충격적인 보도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아토피 원인을 찾아낸 선구자와 아토피를 치료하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그에 앞서서 전 주식회사 에이치비엔 나인 유재덕 대표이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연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선 위키피디아에 나와 있는 아토피의 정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토피 또는 아토피 증후군은 알레르기 항원에 대한 직접 접촉 없이 신체가 극도로 민감해지는 알레르기 반응을 이른다. 아토피 증상으로는 아토피 피부염, 알레르기성 결막염, 알레르기성 비염, 그리고 천식이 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아토피 피부염만이 아토피가 아니고 이런 네 가지 증세가 한 가지라, 한 가지만 있는 경우도 있고 두 서너 가지가 한꺼번에 다 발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토피 피부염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냥 아토피 그러면 아토피 피부염이 눈에 띄니까 아토피 피부염이 제일 중요한 증세로 보이지만 사실은 저 네 가지는 다 힘들고 어려운 질병입니다. 여기에 발병에는 유전적 영향이 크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유전적 영향은 진짜 유전자에 의한 유전적 영향인지 아니면 유전자에서는 아무런 것도 밝혀내지 못했는데 부모가 아토피를 앓고 있어서 아토피가 아들, 딸도 앓고 있으면 그게 그런 경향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서 유전적 영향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는 유전적 영향이 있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고 어, 먹는 식습관이 공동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또 부모로부터 수직 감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걸 제대로 분간해내지 못하니까 유전적 영향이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홈페이지에서 아토피 피부염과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임상 증상도 피부 건조증, 습진 등으로 다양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발병 원인이 어느 한 가지로만 설명될 수는 없지만 환경적인 요인과 유전적인 요인, 면역학적인 반응 및 피부 보호막의 이상 등이 주요 원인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 내용에서 어, 도대체 아토피 원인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여기 나온, 나온 것처럼 발병 원인이 어느 한 가지로 설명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서울대학교 병원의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정확히 얘기하면 도대체 아토피의 원인이 뭔지 아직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한민국 질병관리청 국가건강정보 포털에 있는 아토피 피부염의 발생 원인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토피 피부염의 원인에 대해 많은 연구가 진행되어 왔으나 지금까지 그 원인은 완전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아토피 피부염은 유전적인 소인과 환경적인 요인, 면역학적 이상과 피부 보호막 역할을 하는 피부 장벽 기능의 이상 등 요인들의 복합한, 복잡한 상호작용에 의해 발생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아주 그래도 명확하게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다라고 표기하고 있습니다. 이 점을 좀 상기하십시오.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아토피 자가 면역 질환 설입니다. 아, 하이닥 뉴스라고 하는 매스컴에 보도된 내용을 가지고 어, 살펴보겠습니다. 내 몸이 날 공격한다. 자가면역 질환 아토피. 아토피란 이렇게 쭉 시작해서 나오는데, 아토피 피부염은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는 자가면역 질환 중 하나로 세계 인구의 약 이십 퍼센트가 앓고 있다는 보도가 있다. 이는 주로 유아기, 소아기에 시작되는 만성적 염증성 피부질환으로 건조하고 가려운 증상을 특징으로 한다. 유아의 경우 두피 또는 뺨, 팔다리에 습진이 생기며 성장하면서 증상이 호전되는 경향이 있다. 성인은 팔과 다리의 접히는 부분의 피부가 두꺼워지거나 건조하고 비늘 같은 양상을 띈다. 특히 목과 얼굴, 눈 주위에 발진이 발생, 아, 생길 수 있다. 이는 환경적인 요인과 유전적인 요인, 면역학적, 면역력 저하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발병한다고 알려져 있으나 정확히 어떤 것이 원인이라고 콕 집어 발표된 바는 없다. 하지만 아토피 환자가 천식, 꽃가루 알레르기 등을 앓는 것을 보아 그들의 면역체계 과정에서 결함이 있을 거라는 지배, 의견이 지배적이다.
이를 중심으로 치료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 그러니까 아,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꽃가루 알레르기나 천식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아, 자가면역 질환일 거라고 어, 추측하는 것이지, 실제 자가면역 질환은 증거는 어, 따로, 따로 별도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천식이나 천식 같은 경우에 기관지 쪽에 그 세포가 될 것이고, 꽃가루 알레르기 같은 경우에도 뭐 코 점막 세포 등이 작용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세포의 어떤 문제가 일어나서 이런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이지, 음, 반드시 자기 면역 체계가 결함이 있어서 어, 천식이나 꽃가루 알레르기가 일어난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가면역 질환설도 그냥 인간의 추측일 뿐인 거죠. 이천십구 년에 보도된 충격적인 보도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사일 날 보도된, 매일경제에 보도된 내용인데요. 주식회사 에이치엔비나인 바이오 연구소가 마이코플라즈마 세포간 증식 기작을 규명했다라고 하는 기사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어, 중요한 점이 그 가운데에 있는데, 마이코플라즈마는 세균의 일종으로 피부 병원성이 좋아 어, 폐렴, 피부 건선, 아토피, 류마티스 관절염, 다발성 경화증, 피부암과 같은 질환을 유발시킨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아토피의 원인에 대하여 원인 불명이다, 유전적인 요인이 있고 뭐 환경적인 요인이 있고 뭐 엉뚱한 얘기들을 해왔는데, 어, 하다못해 국가질병관리청에서도 아토피의 원인이 원인 불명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 보도 내용에 단서라고 딱 있는 것이 마이코플라즈마는 세균의 일종으로 병원성이 좋아서 아토피를 유발시킨다 라고 쓰여져 있는 부분입니다. 어, 이 부분이 어, 대단히 획기적인 내용이죠. 이것은 어, 그 원인을 치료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고 유발 원인을 찾아냈다는 것에서 상당히 충격적인 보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 맨 마지막 구절에 보면 특히 바이러스와 세균의 중간 성질을 가진 미생물로 일반 세균과 다르게 세포벽이 없어서 <clears throat> 페니실린, 베타락탐과 같은 항생제의 내성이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즉, 그 항생제를 써서 고칠 수 있는, 죽일 수 있는 그런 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진을 보면 아, 녹색으로 보이는 세포가 감염된 세포입니다. 숙주세포죠. 그리고 빨간색 세포가 아직 감염이 되지 않은 세포입니다. 이 사이에 미세한 터널로 연결되어 어, 마이코플라즈마가 이동해서 감염을 시키는 것을 어, 사진으로 찍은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어, 미세한 터널을 통해서 세포를 감염시키기도 하지만 그렇게 터널을 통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어, 면역 기능, 회피 기능이 있는 것으로 어, 규정, 어, 밝혀진 것이죠. 어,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토피를 일으키는 것이 마이코플라즈마가 맞다면 이 마이코플라즈마는 세포 속에 숨어 있기 때문에 현미경 관찰도 쉽지가 않고, 그리고 어, 백신을 만들기도 쉽지가 않고 항생제의 내성도 있고 고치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이 보도 내용이 그래서 충격적이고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아토피 치료가 어려운 이유는 어, 발생 원인이 세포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발생 원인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게 된 거죠. 당시 보도 내용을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에이치엠비 나인은 위와 같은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피부 건선과 아토피, 피부암의 예방과 완화를 위한 기능성 화장품을 개발하고 있으며, 피부질환 이외에도 폐렴, 다발성 경화증, 류마티스 관절염, 피부암 등 마이코플라즈마 유발 질환을 개선할 수 있는 의약품 원료 개발도 함께 집중할 예정이다. 이렇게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보도를 접하고 너무 기쁜 나머지 그 당시 에이치엠비 나인 바이오 연구소에 전화를 했었습니다. 제가 직접 전화를 했었죠. 해서 거기 연구원하고 통화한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원인을 밝혀내긴 했지만 그 원인을 어, 살균 소독하거나 치료할 수 있는 치료 방안을 찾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더군요. 아직까지는 찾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 이후로 연구가 지속될 줄 알고 어, 기다렸었습니다. 기다리다가 얼마 전에 제가 알게 된 건 어, 이 에이치엔비 나인 바이오 연구소가 어, 사명이 바뀌었고 연구 방향도 바꿔, 바뀌었고 이것과 관련된 연구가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결국은 원인은 밝혀냈지만 치료 방향, 치료 방법 이것을 아무도 찾아내지 못한 것입니다. 많이 아, 낙담할 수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제 다시 살펴봅시다. 그 충격적인 언론 보도를 다시 해석을 해보면 마이코플라즈마가 아토피의 원인이라면 어, 위키피디아에서 밝힌 아토피 증후군들, 쉽게 얘기해서 아토피 피부염, 알레르기성 결막염, 알레르기성 비염, 천식, 이 네 가지의 원인도 마이코플라즈마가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를 밝혀내는 것은 실험이 필요가 없고 지금 현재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있는 사람들한테 중복돼서 앓고 있는 질병들을 어, 파악을 해보면 쉽게 확인이 가능할 것입니다. 제가 본 바도 어, 장기간 비염을 앓고 있는 사람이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있는 경우를 봤고 결막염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봤습니다. 그리고 어, 천식을 앓고 있는 사람이 아토피 피부염을 앓고 있는 경우도 봤고요. 이렇게 서로 중복돼서 이 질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네 가지 질환의 공통 원인은 마이코플라즈마가 원인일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전적 요인이라는 그 것도 어쩌면 부모로부터 수직 감염됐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실제 유전자의 이상은 없겠지만 부모로부터 수직 감염될 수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마이코플라즈마가 그렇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쩌면 이 원인이 가장 아토피의 발병의 근사치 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아토피 치료를 위한 충분 조건을 알아봅시다. 우선 어, 당시 이 연구를 주도해서 언론 발표까지 해주신 에이치엠비 나인 바이오 연구소의 대표 유재덕 대표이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후에 연구가 중단된 이후야 뭐 제가 알 수 없으나 이 연구가 아토피를 완전히 몰아낼 수 있는 어, 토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이후에 어, 아토피 치료를 위한 충분 조건을 찾아내고 발굴하고 그 연구를 제가 지속하여 왔습니다. 그 내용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아토피 치료를 위한 충분 조건은 일단 세포막에 둘러싸여 있는 세포 속으로 살균제, 소독제를 넣을 수 있는 세포막 수송체가 규명되어야 합니다. 어떤 수송체를 써서 살균제나 소독제를 넣을 수 있는지가 규명되어야 되고, 그렇게 규명돼서 들어가게 되면 살균제가 그 안에 있는 마이코플라즈마 균을 죽이게 되면 마이코플라즈마 균이 스스로 죽을 때 독을 발사해서 그 세포 자체가 죽게 됩니다. 그러면 새로운 세포가 생겨나니까 치료가 되는 방식이 되겠죠. 그래서 세포막 수송체를 규명하는 게 첫 번째 일이고, 두 번째는 그 수송체가 이동시켜 줄 수 있는 살균제, 소독제를 찾아내는 게 두 번째 일이고요. 세 번째 일은 수송체를 이용해서 영양제를 공급해서 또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는 방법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몸속에 있는 마이코플라즈마균을 살균하는 방법을 찾아내는 거였습니다. 이 마지막 방법이 조금 어려운데, 몸속에만 세, 마이코플라즈마균이 사는 것도 아니고 피부 쪽에는 아, 피부염을 일으키고 있고 몸속에서는 결막염이나 비염이나 천식을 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 안에서 죽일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다시 아토피처럼 뭐 피부 쪽으로 다 몰아내서 바깥에서 죽일 수 있는 건지에 대한 연구가 필요했습니다. 하여튼 이 네 가지의 수송체와 관련된 또는 살균과 관련된 방법들이 다 구비되어야 아토피와 관련된 치료를 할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아토피 치료를 위한 충분 조건을 이천십구 년 이후에 연구한 결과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세포막 수송체로 규소이온을 사용할 경우 여러 가지를 갖다가 세포 안으로 전달할 수 있었는데요. 인체에 해롭지 않은 살균제이면서 규소이온으로 전달할 수 있는 살균제는 유황이온이 적합했습니다. 그래서 유황이온을 화장품 원료로 미국 아이씨아이디에 등재하였습니다. 쓸 수 있도록 해놓았고, 그 다음에 세포에서 어, 아주 쉽게 받아들이는 이지에프, 아이지에프, 에프지에프를 그냥 썼을 때는 세포 안으로 수송할 수 없었지만 규소이온 케이 나인에 섞어서 어, 사용할 경우에는 바로 어, 세포 안으로 침투하여 어, 그 균의 그, 그 날뛰는 걸 방지하여 가려움증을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찾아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유황이온과 규소이온을 섞어서 어, 아토피 피부염 환자한테 발랐을 때 그 마이코플라즈마균이 너무 싫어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소독제로서, 살균제와 소독제로서 효과가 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 이걸 유황이온을 먹을 수는 없고, 그래서 생각하다 보니까 식이유황을 일 점 오 그램씩 매일 먹고 규소이온 삼십 밀리리터를 매일 먹으면 몸속에서 어, 기생하고 있는 마이코플라즈마균을 몸 바깥으로 계속 밀어내서 겉으로 보기에는 아토피 피부염이 아, 진, 더 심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몸속의 컨디션이 점점 좋아지면서 아토피 피부염은 아, 유황이온 살균제로 살균할 수 있어서 전체적으로 어, 치료가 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아토피 치료를 위한 충분 조건 연구 결과이고, 이 과정을 통해서 소독용 화장품, 그 다음에 보습용 화장품 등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연구된 어, 자료를 바탕으로 아토피 치료를 위한 방법을 찾아보면 이렇습니다. 세포막에 유효성분을 전달해 줄 세포막 수송체로서 규소이온만큼 좋은 게 없었습니다.
규소이온이 어떤 단백질과 결합됐는지는 지금까지 알 수 없습니다만, 규소이온이 어떤 단백질과 결합하지 않아도 어, 칼슘을 뼈에다 갖다 붙여주는 역할을 하거나 유황이온을 세포에 전달하는 역할, 이지에프, 아이지에프, 에프지에프를 세포에 전달하는 역할을 통해서 세포막 수송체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미네랄 밸런스는 규소이온을 포함하여 알칼리로 만든 아, 먹을 수 있는 음, 종합 미네랄 이온이기 때문에 미네랄 밸런스를 쓰는 게 유황이온과 결합하기가 훨씬 쉽고요. 아, 유황이온과 규소이온을 직접 섞으면 높은 피에이치의 편차 때문에 유황이온이 깨지는 현상이 있어서 미네랄 밸런스를 쓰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 다음에 영양제로는 이지에프, 아이지에프, 에프지에프를 환부 재생용으로 규소이온과 섞어서 만들면 아주 좋은 화장품이 됩니다. 그 다음에 몸속에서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키는, 예를 들어서 천식, 비염, 결막염, 기관지염 같은 질병을 일으키는 그 숨어서 일으키고 있는 이 마이코플라즈마균을 몸 밖으로 배출을 하기 위해서는 규소이온과 엠에스엠 식이유황 일 점 오 그램을 매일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또 거꾸로 이 규소이온과 식이유황을 매일 먹어도 가렵지 않을 정도로 가려움이 안 올라오는 것이 아토피 증후군이 완치된 것으로 추정될 수 있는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아토피 피부 소독용 화장품이 왜 효과가 있는지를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미네랄 밸런스 용액 내에는 충분한 양의 규소이온이 들어 있습니다. 규소이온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먹을 수 있는 미네랄 밸런스 용액과 유황이온을 일 대일로 섞어서 바로바로 소독용을 만들어, 소독용 화장품을 만들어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토피 환부를 소독할 수 있는 적당한 소독용 화장품이나 소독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바르기만 하면 실제 소독되고 약간 따갑기는 하지만 확실하게 가려움증이 없어집니다. 이 내용을 참고하셔서 소독용 화장품을 만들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미네랄 밸런스는 국제 화장품 원료집에 등재된 유기규소 이온의 기반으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먹을 수도 있고 화장품 원료로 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유황이온액은 화면에 있듯이 금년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국제 화장품 원료집에 등재된 제품입니다. 이 두 가지를 섞어서 어, 환부의 소독을 완벽하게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규소를 잘 이용하시고 과산화수소를 잘 이용하시려면 밴드를 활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첫 번째로 밴드를 가입하시고, 두 번째로 밴드 내에서 활용되는 쇼핑몰을 가입하십시오. 세 번째로 전화를 통하여 쇼핑몰 밴드 회원 탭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신청하십시오. 네 번째, 이제부터 쇼핑몰의 밴드 회원 탭을 이용하여 쇼핑하실 수 있습니다.